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주변에 많은 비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이웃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한 다시 코로나 감염이 증가 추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보살핌과 긍휼의 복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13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냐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말씀의 배경입니다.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오늘날의 교회와 마찬가지로 당시의 지배적인 철학으로부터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 교회에 이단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영지주의는 그리스와 로마 철학, 플라톤과 필로의 신조, 그리고 특히 페르시아와 인도의 종교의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철학적 종교 입장에서 기독교와 접목하려는 시도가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의 기본적인 두 가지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지식의 우월성입니다. 특정한 영적인 자들은 진리에 관한 특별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리스도인은 그러한 고등 지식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또 알 수도 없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주요 교리는 영과 물질의 분리입니다. 모든 물질은 악한 것이며 악의 근원이라고 여겼으며 영은 선하며 육체, 즉 물질로 인하여 생긴 어떤 것에도 오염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 이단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을 걸어 다니시며 인류에게 구속과 구원을 가져다 주셨다는 사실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에 사도 요한은 이런 점에서 예수는 그리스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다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알게 하십니다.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즉 미혹의 영을 구분하는 것은 우리를 살리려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으로 우리에게 오심을 시인하는 영인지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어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도시대에는 많은 종교 철학자들의 지식의 우월성으로 자신들이 말하는 이야기들이 이유와 가치가 있고 또 옳다고 그들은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의 그리스도인은 그러한 지식에 이를 수 없으니 그 비밀을 알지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평범한 그리스도인들의 질문과 의심에 대해서는 무의미한 것으로 종교 철학자들의 논리로 미혹의 영들이 소아시아 교회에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저의 청년 시절 때였습니다. 믿음의 한 친구가 어느 날 말씀이 훌륭한 목사님을 잘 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그러한 모임에 열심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미혹의 영이 아닌가 하는 의혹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기를 저에게 권유하였습니다. 그래, 한번 같이 가서 판단해보자. 그렇게 서로 얘기하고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때로 두려움이 엄습해왔습니다. 그 목사에게 현혹당하면 어떡하지? 영적인 싸움에서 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기도실에 기도를 하였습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약속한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눈을 피하기 위해 기둥 뒤에 앉았습니다. 그 목사님이 갑자기 의심의 눈초리를 갖고 오거나 저처럼 처음 온 이들을 의식한 듯 자기는 누가 처음이고 의심을 갖는지를 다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적인 싸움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성령님 영적 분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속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 분위기를 보았습니다. 젊고 예쁘고 엘리트하면서 스마트한 젊은이들이 두꺼운 노트에 그 목사가 말하는 것을 놓칠 수 없는 학원과 같이 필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찬양은 특이했습니다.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찬양을 불렀습니다. 이를테면 군가에 가사를 덧입히는 것이었습니다. 그 목사가 바로 JMS 정명석이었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고민이 많았던 믿음의 친구가 그 이후로 신실한 제자의 삶으로 지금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단이 엄습해 올 때 우리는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말씀 앞에서 있을 때 미혹의 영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끌려가고 놀림과 그 고통을 당하는 것을 기둥 뒤에 숨어서 본 베드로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그 당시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기둥 뒤에 숨어서 보았던 저의 모습을 보면서 저의 연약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영적 분별을 요청하며 담대함으로 나아갔던 저의 모습은 어디 가고 비열한 모습으로 그 자리에 섰던 저였습니다. 어쩌면 제게 고통이 따르고 두려움이 생기면 또다시 기둥 뒤에 숨을 수 있는 그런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저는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자주 제 자신에게 질문한 것이 있었습니다. 너는 타협을 통해 이익을 구하는 현실적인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사실 여러 번의 미혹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정직함과 믿음으로 미혹의 상황을 극복하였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는 세상이 말하는 어리석은 자와 같이 너의 믿음이 너의 떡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저는 가끔 광야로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그 광야에서는 하나님을 쉽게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세상과 광야를 반복하면서 저는 살아온 것 같습니다. 50대 초반 조이제자 말씀 훈련을 받고 많은 변화가 저희에게 있었습니다. 이후에 직장 생활은 거의 믿음의 훈련장이 되었습니다. 이를테면 저에게 있는 카리스마는 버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제자의 삶을 나타내고 또 섬기는 자로 또 온유한 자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직장에서 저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무능한 자로, 때로는 쉬운 상급자로, 또 어떨 때는 어리석은 자로, 또 그렇게 인식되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인가요? 제 마음속은 우라가 치밀어 오르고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저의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어렵다. 사랑은 정말 어렵다라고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한 가지 깨우친 것이 있다면 제가 지나간 자리에는 예수님의 귀한 사랑의 자국이 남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평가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늘 모임 안에는 여러 가지 서로 다른 이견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조금은 손해도 보고, 조금은 오해도 받고, 조금은 상처도 받고, 또 조금은 금전적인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자리에는 예수님의 귀한 사랑의 자국이 남겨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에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저와 같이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제가 완전하지 않지만 서로를 위하며 중보하며 함께 이 길을 쭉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는 분명 우리를 기다리시는 우리 주 예수님이 웃으시며 안아주실 거라는 상상을 하면서 오늘도 이 고비를 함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한여름이지만 많은 비로 인해 많은 이웃들의 목숨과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위로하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나라들이 기후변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극복을 위해 서로 위로하며 서로 도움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웃나라인 중국과 일본, 그리고 형제인 북한에도 비 피해로 인해 많은 재난이 발생하였습니다. 주님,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동방의 작은 이 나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심어줘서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주시고 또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2000년 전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다 도말하여 주시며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는 자로 만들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최근 들어 세계에 많은 기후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알 수는 없지만 주님, 이로 인하여서 유럽에서는 더 많은 더위가 높아지고 또 물이 마르고 또 강의 물 수위가 떨어지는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또 미국과 중국과 일본, 또 북한, 또 저희 나라의 비로 인하여서 많은 피해와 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일로 인하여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많은 일들을 생각나게 하시며 또 그들을 위로하시며 또 그들을 섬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들이 주님 이 일로 지역사회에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며 나아가는 교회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땅을 바라봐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로 인하여 주님, 우리의 이웃이 고통받을까 두렵사오니 주님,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그 긍휼하심을 우리가 소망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에는 주님 비가 올지라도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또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하며 우리가 이 문제로 이러한 어려움으로 중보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아버지 믿습니다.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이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가 잠잠하여지며 소멸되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를 위해 그 풍성한 은혜를 준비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또 승리하시고요. 또 건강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